원어 성경으로 성경의 정확한 의미와 뜻을 알아보는 원님 하나님 채널입니다. One New Man Israel Message 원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회복된 에덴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예슈아께서 이 땅에서 하 엘로힘을 아비라 부르셨습니다. 아빠나 아비, 이 말은 한국말이 아니고 이브리트, 히브리어입니다. 하 엘로힘을 아비라 부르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슈아께서 하 엘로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처럼 그분과 동일한 믿음으로 하 엘로힘을 아비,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이제부터 샤탄의 나라는 혁혁하게 무너질 것입니다. 예슈아와 똑같은 믿음으로 하 엘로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가 있다면 말입니다. 정말 귀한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슈아께서 기도하는 장면이 유일하게 요한복음으로 번역된 요한한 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이 요한한 십칠 장이 중요하냐 하면 우리는 이 땅에서 이분의 이 기도를 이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이것들을 예수스, 예슈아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그리고 그분께서 그 옵달무스, 눈들을 그 우란한 하늘을 향하여 들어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파테얼, 아버지여, 그 호라, 때, 그것이 왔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그 후이한 아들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당신의 그 후이아스 아들, 그가 당신을 영화롭게 하도록. 아멘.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당신께서 엑수시안 권세를 그에게 주셨던 것처럼 모든 살카스, 육체의 당신께서 그에게 주어오셨던 모든 자에게 그가 영원한 조에인 생명을 그들에게 주도록. 아멘.
삼 절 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 영원한 조에이 생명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아는 것, 그 유일한 참 엘로힘으로, 그리고 당신께서 보내셨던 예수, 예슈아, 크리스탄, 마시아를, 당신께서 보내셨던 예슈아, 마시아를 그 유일한 참 엘로힘으로 아는 것, 이것이 영원한 조에이 생명이랍니다. 예슈아께서 이 땅에 계실 때 하 엘로힘을 이렇게 아비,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이 예슈아와 똑같은 뉘앙스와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이 땅에 나타난다면 샤탄의 나라는 박살납니다. 그는 두려워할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싸움의 비밀입니다. 아버지, 아비, 아빠, 파테르. 이것은 그냥 한마디 말이 아니고 어마어마한 혁명입니다. 기도의 혁명입니다. 예슈아께서 기도하시면서 하시는 첫 단어이기도 합니다. 볼까요? 파테얼 엘렌 루텐 헤이 호라. 파테얼, 아버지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때 그것이 왔답니다. 아버지. 예슈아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가르쳐 주신 첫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이렇게 기도하라. 그 하늘들 안에 계신 분, 우리들의 파테르, 아버지여. 당신의 그 아나마 이름, 그것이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십시오. 아멘. 그 하늘들 안에 계신 분, 우리들의 아버지여, 이렇게 부르시면서 기도를 시작하셨고, 우리에게도 그러므로 너희들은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가장 먼저 일성을 아버지여라고 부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아버지가 히브리어로는 여기 아비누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들의 아버지여라는 뜻입니다. 이 앞에 아비, 누는 접미예요. 우리들. 아비가 우리말에도 애비가 있죠. 바로 이 히브리어에서 온 말입니다. 아비, 아빠, 똑같은 말인데요. 어원이 이렇게 히브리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인류, 인생들의 존재를 완전히 바꿔놓는 말씀입니다. 기도는 기도의 제목을 사람이나 엘로힘으로부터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전부 이방인의 기도로 떨어져 버립니다. 엘로힘께서 내 아버지인 것을 아는 것, 이것이 기도의 전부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엘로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사라질 기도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입니다. 아빠, 아비, 아버지 이 한마디를 예슈아와 똑같은 믿음으로 이렇게 부름으로 엄청나게 많은 이방인들의 기도들이 사라집니다. 종교단체들 안에서 행해지고 있는 모든 기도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전혀 새로운 기도가 내 안의 골방으로부터 나옵니다. 이때 여러분의 기도는 이방인의 기도에서 진짜 기도로 바뀌어 버립니다. 아직도 여러분들이 계속 이방인들과 똑같은 기도, 자기 것을 구하면서 예수의 이름을 뒤에 붙이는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뒤에 붙이는 것, 그것을 기도로 착각하고 있다면 엘로힘이 내 아버지로 믿어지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도를 많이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를 많이 배울 필요 없이 첫 단어부터 배우면 됩니다. 아비, 아비누, 아빠, 아버지요. 예슈아께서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기도를 어디서 배웠나요? 물어보는 사람이 바보입니다. 백발백중 세상에서 배워서 종교단체로 가지고 들어왔고 그 종교단체에서 더 배워서 그것이 기도인 줄 착각하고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성경으로부터 배운, 예슈아로부터 배운 기도는 아닙니다. 성경으로부터 배운 기도라고 착각하는 이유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을 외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원서로 깨닫는다면 기절초풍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엘로힘 그분은 신이신데 어떻게 사람인 나의 멘토가 될 수 있느냐? 어떻게 사람인 나의 멘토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러나 그분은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나와 여러분들과 똑같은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왜냐고요? 우리의 멘토가 되시려고요. 우리의 모델, 본이 되시려고요. 그래서 우리는 예슈아로부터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요한이 자기 제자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것처럼 예슈아께서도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으로부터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루캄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사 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루캄은 누가복음이라고 번역됐습니다. 그리고 어떤 곳에 그분께서 계실 때 그때에 그것이 일어났다. 그분께서 기도하고 마치셨을 즈음에 그분의 그 마티톤 제자들 중에 어떤 자, 그가 말하였다. 그분을 향하여 쿠리, 주여, 당신은 우리가 기도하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요한네이스, 요한안도 그의 그 제자들을 그가 가르쳤습니다. 주여, 당신은 우리가 기도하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제자들도 이렇게 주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 해서 배웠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예슈아로부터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배운 그 모든 기도의 방법들을 이제는 버리고 예슈아로부터 직접 배워야 합니다. 그러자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너희들은 말하라. 우리들이 파테르, 아버지여. 당신의 그 아나마, 이름, 그것이 거룩하게 되십시오. 당신의 그 바실레이아 왕국, 그것이 오게 하십시오. 여기서 기도의 정의를 확실하게 가르쳐 주시네요. 너희는 말하라. 우리들의 파테르, 아버지여라고. 그분이 우리들의 아버지라고 말하라는 것입니다. 예수와 똑같은 믿음으로 아버지. 다음에 당신의 그 아나마, 이름, 그것이 거룩하게 되십시오. 아멘. 이 거룩하게 되는 동사 하기아세이토, 이 동사는 목적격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목적격 남성 복수 일 인칭인데요. 여기 단수 삼 인칭 접미를 붙였습니다. 이것이 거룩하게 되는데, 당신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는데 바로 나를 통해서 그것, 당신의 이름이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 이것이 인생들의 존재 목적입니다. 나를 통해서 엘로힘의 그 이름, 예슈아라고 하는 그 이름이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 또 있습니다. 당신의 그 바실레이아 왕국입니다. 나라가 아니고 당신의 그 바실레이아 왕국, 그것이 오게 하십시오. 이 왕국에 오게 하는 동사, 이 엘사토, 이것은 제이 과거 능동명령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제이 과거 능동명령 단수 삼 인칭인데요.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려면 이 시상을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제이과거는 불규칙을 말하는 것인데 그것은 앞에다 무조건이라는 수식을 붙여주면 의미가 정확하게 들어맞습니다. 당신의 그 왕국이 능동태 스스로 자발적으로 무조건 오도록 내 자신이 명령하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명령하라는 것입니다. 이 왕국이 올 수 있도록 명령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존재는 무엇이겠습니까? 이때 이 명령을 하는 그 사람은 엘로힘의 아들의 위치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당신의 이름이 나를 통해서 거룩되게 구별되게 하기 위하여 말을 하고 또 나를 통해서 엘로힘의 왕국이 오도록 명령하여 말하는 것. 다른 사본도 많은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사본 아홉 권을 전부 다 번역해 놨습니다. 여기 보면 어떤 말씀은 말씀이 똑같은 말씀들이 있어요. 똑같은 사본인 거죠. 근데 어떤 사본은 이렇게 여기에 없는 말씀들이 이렇게 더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본들을 비교해서 보면 성경이 정말 정확해집니다. 이렇게 여기에 보면 마따이 마태복음 육 장에 있는 그 말씀과 똑같이 여기에는 다 있습니다. 근데 다른 사본에는 이런 것들이 빠졌어요. 여기 이렇게 아홉 권의 사본을 전부 다 번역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공부를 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그걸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십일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들의 그 일용할 그 알탄 양식을 당신은 그 회임에란 날마다 우리들에게 주십시오. 아멘. 이 말씀은 말씀하시지 않아도 이 절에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고 있다면 당연히 따라오는 것들입니다. 우리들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인데 이 의심에 꽉 찬 인생들에게 걱정하지 말라는 의미로 주시는 주님의 크신 사랑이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근데 이것들도 그냥 주세요 하면서 구걸하는 것이 아니고 명령입니다. 너희들은 명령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당신은 무조건 주십시오 하고 명령하라는 것입니다. 피조물인 사람이 어떻게 창조주 엘로힘께 명령하냐고요? 아들이기 때문에 이 명령이 가능합니다. 자녀를 키워보신 분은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아실 겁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 부모들에게 돈 달라고 그럴 때 아빠 돈 줘! 그러지 언제 콩손하게 그렇게 돈 달라고 그렇습니까? 제가 자식을 잘못 키워서 그런지 몰라도 저만 잘못 키운 게 아니고 저도 부모들한테 돈을 그렇게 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으셨죠? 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우리에게 용서하십시오. 우리들의 그 하말티스, 죄들을. 왜냐하면 우리도 또한 우리에게 죄 지은 그 모든 자를 우리가 용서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우리들을 그 페이라스만 시험으로 이끌지 마십시오. 아멘. 참 언제 봐도 부담스러운 말씀입니다. 우리도 또한 우리에게 죄 지은 그 모든 자를 우리가 용서하기 때문입니다. 참 우리 삶 속에서 하기 힘든, 성경에서 가장 하기 힘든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 마음속에는 죄악들이 가득하거든요. 용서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또한 우리에게 죄 지은 그 모든 자를 우리가 용서하기 때문이랍니다. 사람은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성령님께 인도받는 사람은 이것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슈아로부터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예슈아께서 기도를 배울 때 기도의 제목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슈아께서는 우리에게 엘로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신 것을 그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엘로힘만이 내 친아버지이십니다. 그러면 육신의 아버지는 뭘까요? 빨리 처리해야 될 아버지입니다. 화내지 마세요. 마다이 이십삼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그 땅의 위에 있는 자를 파테라, 아버지라고 부르지 마라. 왜냐하면 너희들의 그 파테얼 아버지는 한 분이시기 때문이다. 그 우리니아스, 하늘에 계신 분. 땅에 있는 자 중에 자칭 스스로 아버지라고 하는 자가 있죠. 누굴까요? 보페, 교황이죠. 보페란 말이 아버지란 뜻입니다. 참 엘로힘께서 하지 말라는 짓은 철저하게 하는 집단들입니다. 너희들은 그 땅의 위에 있는 자를 파테라, 아버지라 부르지 마라. 절대 부정, 메이, 절대로 부르지 마라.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빨리 처리해야 됩니다. 자칭 아버지라 하는 자는. 육신의 아버지도 빨리 처리해야 됩니다. 육신의 아버지는 그림자입니다. 엘로힘께서 우리의 친아버지이십니다. 딱 한 가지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누구와 더 오래 사는가를 보면 누가 진짜 내 아버지인지 알 수 있습니다. 확인되셨나요?
그렇다면 육신의 아버지는 과연 무엇일까? 육신의 아버지는 내가 있는 힘을 다해 사랑해 드려야 할 분이십니다. 저분은 세상의 시작 전에 나를 이 세상에 두시려고 하신 엘로힘의 계획을 이루시려고 잠깐 몸을 빌려주신 분이십니다. 이분이 우리들의 육신의 아버지이십니다. 예슈아는 세상의 시작 전에 이 땅에 두시려고 엘로힘께서 계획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찾으십니다. 누구의 태를 빌릴까? 그래서 찾은 사람이 미르암입니다. 마리아가 아니고 미르얌. 쓴 바다라는 뜻이에요. 마라얌. 근데 미르암이 해산의 고통을 갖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엘로힘의 아들이에요. 미르암이 낳았는데 엘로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들도 엘로힘의 아들들입니다. 원래부터 우리가 엘로힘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이 그것을 잃어버렸고 아들들이었음을 또한 잊어버렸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성령님을 보내셔서 내가 아들인 것을 알게 하시고 엘로힘을 아빠 아버지라고 다시 부르게 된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엘로힘을 아빠라고 아비라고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엘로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가 나타났을 때 모든 사람들이 그를 죽여버리는 것입니다. 왜 예수께서 엘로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 때문에 죽으셔야 했느냐 하면 우리 모두가 엘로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려고 그래서 그분께서 죽으셨습니다. 예수와는 철저하게 여러분들의 모델이 되어야 합니다. 아, 예수하니까 저렇게 하실 수 있지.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하게 하려고 그분께서 오셨습니다. 여러분이 악한 영을 대적할 때도 여러분이 그 악한 영을 직접 대하면 사탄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사탄의 밥이 되고 말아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신 마슈야께서 사탄을 만나주시면 사탄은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어느 정도 불편해하느냐 하면 여러분 몸에 있는 손수건 같은 것도 두려워합니다. 볼로스의 손수건을 사람에게 얹으면 귀신이 떠나가고 사람의 병이 다 나았습니다. 사탄도 내어 쫓깁니다. 귀신이 볼로스의 수건도 두려워합니다.
너무 부럽지 않으세요? 저는 이것이 너무 부럽습니다. 샤탄의 나라에서 유명한 자 되는 것. 샤탄의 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자 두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예슈아하고 바로 볼로스입니다. 저는 이 샤탄의 나라에서 유명한 자 되는 것, 그것이 저희 소원입니다. 가장 부러운 일이기도 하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말씀은 여기까지이고요. 아래에 홈페이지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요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연결 말씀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링크가 다 걸려 있어요. 거기 클릭 클릭 하셔서 가시면 말씀이 계속 연결되어서 말씀들이 이어지고 이어집니다. 그렇게 이 원문을 확인하시면서 성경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